안녕하세요. 좋은 글귀들을 찾아서 유튜브에 올리는 문장수집가입니다. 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근면함입니다. 시작합니다. 근면하지 않으면 인생에서 얻을 것이 없다. 호라티우스. 근면과 성실로 재산을 모은 것은 신의 섭리에 어긋나지 않는다. 캘빈. 곤충과 동물들은 언제 봐도 분주하다. 행복하려면 우선 부지런해야 한다. 앤드류 매튜스. 게으른 천재보다 꾸준한 굼벵이가 더 많은 일을 한다. 작자 미상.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구약성서. 굴러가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존 헤이우. 근면은 덕행의 근본이다. 칼라일. 큰 재주를 가졌다면 근면은 그 재주를 더 낫게 해줄 것이며 보통의 능력밖에 없다면 근면은 부족함을 보충해 줄 것이다. 제이 레이놀즈. 근면하고 정직한 시민은 어디에서도 자기의 원하는 자유를 누린다. 괴테. 근면과 기술로 불가능한 것은 거의 없다. 위대한 작품은 힘이 아닌 인내로 일궈진다. 사무엘 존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